이재명을 재판하라. 이재명을 재판하라. 자, 이렇게 태극기와 애국 어, 성조기를 들고 계엄령은 정당했다 이렇게 외치고 있고, 자, 여기 보면은 계엄령은 정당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십이 삼 계엄은 합헌이다. 자, 청년들이 저렇게 외치고 있습니다. 보통 어, 젊은이들이 뭐 계엄은 반대시하고 터부시하고 그러면서 기존에 있는 어, 질서에 대해서 거부를 하는데 그 젊은이들이 각성을 한 겁니다. 그래서 계몽령이다, 계몽령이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아까 말씀드린 용돈 틀어 애국하는 고딩 앞에 자포티들은 쪽팔린 줄 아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용돈 틀어. 그러니까 지금 고등학교뿐만 아니라 대학생들이 용돈을 다 틀어가지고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. 집회 용품, 플래카드, 고지하고 행사하고 포스터 만들고, 그러니까 용돈을 탈탈 털어가지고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 보면 너무나 대견하고 그리고 자랑스럽고 그리고 뭐라 그럴까, 우리나라의 앞날을 좀 더 양양하게 해주는 이 젊은들이 있기 때문에.